둥이. <laughs> 감동이 어디 갔다 왔어? 응? 산돌이 가자. 둥이 밖에 나와 있네. <laughs> 둘이 오랜만인가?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좋아. <laughs> 산돌 가자. 둥이도 갈까? 산책 가자, 오랜만에. 산책 가자. 산책 가자. 집에 갈라 가나? 얼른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잘한다. <laughs> 들어갔어. 둥이 들어갔어, 산돌아. 가자. 말도 잘 듣네, 이제 둥이가. 갑시다. 둥이 없어가지고 찾나, 지금. 어디 갔지 않아? <laughs> 어디 갔노, 둥이? 집에 갔다, 산돌아. 둥이 집에 갔다고요. 둥이 나자, 니가 이렇게 두리번거려가지고. <laughs> 좋아. 아이고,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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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니 산돌이한테 왜 이렇게 친한 척 하노? 어? 둥아, 반가워서? 응? 가자, 산돌아. 니 때문에 계속 짖는다. 둥이 들어간 거 보고 가야 돼. 둥이 들어가. 집에 가, 둥이. 둥이 집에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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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한다. <laughs> 들어갔어. 가자, 산돌아. 산돌 뭐 봤나? 가자. 아, 산돌. 이거 뭔지 아나? 니가 했는데 니 목에 들어가지도 않는다, 임마. 응? 니 목에 들어가겠나? 한번 해보자. 둥이 건데. 둥이야, 둥이야.
먹으려고? 먹는 거 아니야, 산돌아. <laughs> 내용물을 먹고 싶구나, 지금. 뜯어보자. 뜯어보자. 응. 둥이. <laughs> 생각보다 괜찮다. 생각보다 괜찮아, 산돌아. 이건 아니다 싶나? 월월월. 자, 별로야? 이거 봐라, 엄마.
이게 뭔데?
깜둥이 목줄 터졌잖아.
아, 목줄 만들었어?
응, 응.
좋네. 우리 산돌이는?
이거 산돌이는? 산돌 필요 없잖아.
산돌이 방울이 다 해줘야지.
요거 보고 괜찮으면 방울이 거 해주려고. 응. 일단은 한 보고 살라고. 도리 니 필요하나 이거? <laughs> 저기 관심도 없네. 둥이, 둥이. 괜찮네, 보들보들한 게. 둥이가 좋아해야 될 텐데. 말도 잘 들어요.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테다.
응? 니 처음 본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임마. 어? 너 데리고 가면 어떡할래? 우리 집에 살래? 우리 집에 살래 나?